일 층.
찍.
찍어요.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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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일 층. Bind 걸어주세요.
어. 알았어요.
Good.
찍.
찍기.
찍.
쟤네 무적 이어서.
프리드.
브레스, 브레스 있어요, 브레스.
원래 이렇게 약했나?
네네, 맞아요, 맞아요. 일 패, 일찍 일찍 브레스.
음. 오.
찍.
찍어요.
찍기.
이 층 중앙이요.
이 층, 이 층.
공 떴어요. 저 일 번, 일 번이요.
여섯 시 떴고.
이 번.
프리드 누르시고.
저 삼 번이요.
맨 끝, 저 맨 끝에 할게요, 맨 끝에.
저건 사 번.
위치콜만 좀 해주세요, 위치콜.
일 층, 일 층.
어, 아,
일 층 중앙.
일 층 왼
꼬였다, 타이밍.
일 층 오른쪽. 찍.
찍어요.
찍, 찍, 찍. 이 층.
이 층 오른쪽.
네, 사 번 맞췄어요.
형들 조금만 더 합시다, 우리. 프리드 팔 초.
저 저 두 대.
공 계속 맞춰, 공 계속 맞춰주세요. 브레스 이제 슬슬 돌았습니다.
오른쪽에서 브레스 잡고 있어 볼게요.
네.
네.
텔포.
이 층 가운데.
이 층 중앙.
이 층, 두 개.
찍어요.
셋,
찍, 찍,
찍, 찍, 찍, 찍.
찍,
찍, 찍, 찍, 찍, 찍.
위치 콜.
일 층
일
일 층
오른쪽.
층 오른쪽.
오른쪽.
브레스 조심, 브레스 조심.
텔.
셋,
텔포.
이 층 오른쪽.
이 층 가운, 이 층 오른쪽.
이거 공 제가 한대 안 맞출게요.
저 다음 가서도 나옵니다. 네.
네.
다음 가서 나옵니다. 다음 가서 웹이 떴다. 아이고.
일 층 브레스.
일 층 브레스.
괜찮아요, 괜찮아요.
찍기.
찍기.
아.
삼 층 왼쪽, 삼 층 왼쪽.
왼비라서 그냥 자기 피한다고 생각해요.
레이저입니다. 하나, 둘.
일 층 가운데.
어, 레이저 나왔나?
네,
근데 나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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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비 써주세요. 왼비 쭉 쏘면 돼요.
피 봐야 돼요.
저 레이저입니다. 하나, 둘.
찍.
안돼.
찍기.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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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영 점 영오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
왼쪽 보라색.
전탄 이십 초 전.
텔포, 텔포 일 층 중앙.
자, 레이저입니다. 하나, 둘.
아 씨 잠깐만.
자, 이제 곧 전탄 와요. 전탄 조심.
전탄 십 초 전.
네.
오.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입니다. 하나, 둘.
오른쪽 삼 층, 오른쪽 삼
전탄
삼 층
층.
삼 초, 이 초, 일 초, 전탄
오른쪽이요. 삼 층 오른쪽.
네, 전탄 옵니다. 전탄.
터집니다.
네, 전탄 왔고.
전산 떴어요.
자, 왼비 쭉 쏠게요.
<clears throat> 전탄 나왔어요.
왼비 쭉. 왼비 쭉. 오른쪽 삼 층 계속.
왼비 쭉 미시면 돼요.
텔, 텔, 텔.
레이저, 레이저, 아, 죄송해요.
중앙, 중앙.
이 층 가운데, 이 층 가운데.
이 층 중앙.
레이저입니다.
찍어요.
하나, 둘.
찍, 찍.
이 층 왼쪽.
이 층 가, 이 층 왼쪽.
자, 왼비 쭉 풀게요. 이 층
브레스, 브레스,
레이저 와요.
브레스, 이 층 브레스.
레, 레이저 조심, 레이저 조심.
이 층 브레스.
영 점 이 퍼센트 남았어요.
네, 왼비, 어, 이제
어, 레, 레이저 오른
풀었어요.
넘어갈게요.
엠비 풀었어요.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강화, 강화.
저 일단은
오른쪽.
오른쪽.
무적
오른쪽 이 층.
저 무적 썼어요.
무적기, 무적기.
자, 왼쪽 이 층, 왼쪽 이 층.
왼쪽.
힐 한번 주시고.
어이씨. 왼쪽이.
아래,
아래, 아래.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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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래, 아래.
게이지, 게이지 계속 던져주세요. 오른쪽이.
왼이.
왼,
왼쪽 위요.
왼쪽 위. 마지막 오른쪽 위, 저기 오른쪽 쏠 거예요. 오른쪽, 오른쪽 쏠 거예요. 예, 드론 빠졌고, 오비 빠졌고.
먹고 나가요. 먹고 나가요.
큰 피쿠.
네.
긴 번만, 긴 번만, 긴 번만. 오비옵니다.
아니, 좀 기다렸다가 오른비 막아주시고.
네, 제가 막습니다. 오케이, 이제 슬슬.
자, 이제 분원 콜, 분원
네.
예, 분홍 가져갈게요, 이제.
쓰시고. 자, 육자, 육자 갑시다. 오른비, 좋아요.
제가 맞고.
바인드 거, 이,
바인드 연계요.
오비 걸었어요.
일, 오케이, 좋아요.
끝나고 바로 오비 한 번씩 쏠게요. 제가 막을게요, 제가.
브레스 돌아있고요. 바로 오른비
찍, 찍.
찍기.
찍어요, 찍어요.
때리면서 오른비 계속 던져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죽어요. 어, 아프다.
일 층 가운데.
일 층
일 층 브레스.
일
브레스, 일 층 브레스.
어.
층 브레스.
그
어우.
아, 윈도우 키가 눌렸어.
이거 오비 푸나요? 아니면 냅두나요?
어, 오비 지금 남색인가요?
네.
남색이신 분은 브리핑 해주셨어야 되는데.
아 이게 저 화면이 어 화면이 까매서서 못 봤어.
삼 층 왼쪽, 삼 층 왼쪽.
찍기.
아, 그럼 이거 할까요?
찍찍찍찍찍찍찍.
아니요, 오, 네,
이 층 중앙.
오비 안 풀게요, 그러면.
오른비, 오른비 풀지 말고 왼비 한 대씩 나오면 왼비 풀고, 왼비 한 대씩 맞추고 오른비 풀게요.
네.
일 층 가운데.
일 층.
일 층 위치, 위치 콜 확실하게. 게이지 오, 오른비 한 두 대만 더 맞춰도 돼요. 왼비, 왼비 나왔다, 왼비 나왔다, 왼비 나왔다.
저도 그 한 대 더 맞추고.
찍어요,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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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이
찍어요, 찍어요, 찍어요.
왼비 한 대씩
이 층 가운데.
요.
맞추고 오른비 풀게요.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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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자,
팔.
일 층 왼쪽.
레이저입니다.
왼쪽.
하나, 둘.
그럼 왼쪽 썼어요.
오름이 날아가요.
아직 일 층 왼쪽.
오늘 막아줬고 좋아요.
텔.
네.
오른비 풀어주세요. 레이저입니다.
삼 층 오른쪽.
하나, 둘.
자, 오비 풀게요, 오비.
네.
오비 게이지 써주세요.
이
찍찍찍찍찍.
찍찍찍찍찍찍찍.
일 층, 일 층 오른쪽.
전탄 일 분 전. 자, 레이저입니다.
네, 오비 빨리 풀게요, 오비.
하나, 둘.
풀렸어요.
오케이, 이제 이거 왼비 올인, 왼비 올인.
찍기 조심.
네.
아이고, 아파라.
칼로스 피 더 까야 돼요.
조금씩 때려주면서.
이 층 왼쪽.
해도 리필 가능한가요?
다시.
어, 방, 방 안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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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찍어요,
풀려가지고.
찍기.
찍찍찍찍찍찍찍찍찍.
이 층, 이 층. 자, 레이저입니다. 하나, 둘.
전탄 사십 초 남았어요.
위치 좀요.
이 층 브레스, 삼 층 브레스, 삼 층
삼 층 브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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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층 브레스.
조금만 더 때릴게요. 일 점 오 퍼센트 남았습니다. 저희 체력.
레이저.
위치 안 보여요.
삼 층 왼쪽.
삼 층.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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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자, 일
일 층 가운데.
텔, 일 층.
층. 자, 레이저 옵니다.
파란색. 오 오면서 파란색.
하나, 둘,
찍어요, 찍어요, 찍어요.
예.
뭐요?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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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연선님 제외하고 단대치 맞출게요. 전타 이십 초 전.
네. 맞 맞췄어요. 위치 콜,
삼 층
전타 십오 초 전.
위치 콜.
오른쪽, 삼 층 오른쪽.
삼 층 오른쪽.
네.
비교도
레이저
전타, 전타
맞았어요.
나와요.
십 초 전, 전타 십 초 전. 칠 초 레이저. 전타 한 오, 사, 삼, 이, 일. 이제 전타 터질 거예요. 전타 터졌으면은 왼비 바로
네, 이제, 이제
전탄 썼어요.
풀어버릴게요.
아우 저 이제
왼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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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비.
타이밍 좋아요. 브레스 조심, 브레스 조심.
풀었어요.
오케이.
왼쪽
위치 풀렸어.
넘어갈게요.
풀었어요.
넘어갈게요. 넘어갈게요.
삼 층.
삼 층 중앙, 삼 층, 오, 오른쪽.
오른비 조심하시고, 오른비 조심하시고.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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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중앙,
이 층, 이 층, 이 층,
일 층
중앙.
이 층.
가운데, 일 층 가운데.
넘길게요. 최대한 넘겨봐요.
피 브레스.
브레스.
이 층, 이 층 브레스.
네.
나이스. 좋아요.
오비 날아와요, 오비.
집중.
오이, 오이.
오른쪽
오이.
자, 오른쪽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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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위. 오비 쏠게요, 오비 쏠게요.
풀게요.
좋아요. 잘, 잘하고 있어요. 저희 공 작업 돼 있습니다.
왼쪽, 왼쪽, 왼쪽.
왼쪽이요,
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건너 실패 절대 안 돼요. 오른비 나오는 거 조심. 아이고, 아파요. 왼쪽
왼쪽 위, 왼쪽
웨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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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니,
위, 왼쪽 위.
위, 왼쪽 위.
웨니.
좋아요. 무적 잘 썼어요. 자, 아래,
아래, 아래.
아래,
아래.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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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래.
마지막 오른쪽이요.
오른비 나오는 거 조심하고.
먹고 갑시다.
먹고, 좋아요. 오른쪽 이 층. 게이지 한 번 더 쓰세요.
한 번 더 쓸게요.
게이지 한 번 더 쓰세요.
네.
오른비 나오는 거 조심.
오마에.
어.
오마에, 오마에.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아파요, 아파요. 오케이.
긴 번만.
저 못 막아줘요.
제가 막아볼게요.
네.
막을게요.
갈게요.
네.
자, 이제 분원, 분원 쓸게요. 분원 쓸게요. 좋아요.
음.
못 막아요.
제가 막는 중, 제가 막는 중.
페파 망조.
좋아요, 좋아요. 자, 딜 꾸역꾸역 넣어서 해방모조까지 같이 넣어야 됩니다. 오른비 좋아요.
망조 막았어요.
오른비 게이, 게이지 계속 던지시고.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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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아우.
일 층 가운데, 일 층 가운데.
이거 딜하기 힘드니까 여섯 시부터 풀어버릴게요, 바로. 일 층, 일 층 브레스,
일 층 브레스, 일 층
일 층 브레스, 일 층 브레스.
일 층 브레스.
브레스.
여섯 시 바로 풀어버릴게요.
네.
네. 제가 먹 먹어줌 뭐든.
아파요. 여섯 시 바로 풀어버릴게요.
일 층 가운데.
오비 나와요.
아 씨 아.
찍어요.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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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예.
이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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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오른비 풀어주, 어, 아래 풀어주셔야 돼요, 아래.
풀었어요. 아래 풀었어요.
풀었어요.
왼비볼, 왼, 왼비볼.
삼 층 중앙,
위치 콜. 삼 층
아,
삼 층
왼쪽, 삼 층 왼쪽.
오름비
왼쪽.
바닥이 살짝 아쉽다.
오름비 날아가요.
조심. 자, 레이저 오고, 다시.
삼 층 왼쪽.
삼 층 브레스, 삼 층 브레스. 아, 씨발.
자, 왼, 왼비 계속 때려주시고.
찍어요, 찍어요, 찍어요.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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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예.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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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저.
찍, 찍, 찍.
오.
일 층, 일 층, 브레스 조심해요.
왼비, 왼비.
아, 브레스 방금 빠졌어요, 브레스 방금.
그래서 방금 빠졌어.
오케이.
다시 레이저.
어 오른비가 존나 무섭네 진짜 씨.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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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오른비 다시 나오고.
삼 층 왼쪽, 삼 층 왼쪽, 삼 층 왼쪽.
레이저 옵니다. 하나, 둘.
찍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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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요.
어, 안 보여.
브레스 조심.
왼쪽 드론, 왼쪽 드론.
음.
일 층 왼쪽, 일 층 왼쪽. 일 층 브레스, 일 층 브레스. 뺐어요.
브레스 빠졌고 십칠 초. 사십칠 초.
오른비 날아가용.
삼 층 왼쪽이요.
남색, 남색 브리핑 해줘야 돼요. 레이저 오고 남색 브리핑 해줘야 돼요.
네, 파란색에서 한 파란색에서 한두 대 친 것 같아요.
찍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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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요.
일 층 오른 일 층 일 층 오른쪽, 일 층 오른쪽.
이거 이제 치지 마봐요. 왼비 치지 마봐요.
네네네.
오케이.
왼비 그만 치고 전탄 삼십 초 남았거든요.
파랑에서 두 대.
전탄 삼십 초 보고 왼비 풀고 넘어갈 거예요.
파랑에서 두 대.
딜타임 때문에 레이저 오고 레이저 조심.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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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칼로스 피.
일 층 왼쪽, 일 층 왼쪽.
브레스 조심하고 브레스 조심하고.
브레스, 일 층 브레스.
일 층 브레스.
아.
전탄 이십 초 전, 전탄 이십 초 전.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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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피코는 조금만 사, 빼고 계세요.
찍어요, 찍어요, 찍어요. 피콘 누웠어요.